우리 희망이 육사시미 먹습니다. 희망아, 육사시미 먹어봐. 아이고, 잘 먹네. 희망아, 희망아, 하나 더 줄까? 어? 육사시미 이렇게. 자, 맛있게 먹으세요. 하나, 오케이. 아이고, 너무 잘 먹네, 우리 희망이. 아유, 우리 희망이 아빠 안 준대. 아빠 안 주. 아빠 얼마 안 남았는데 하나 더 줄까? 희망이, 아, 아, 아이고, 아이, 씹어서 먹어야지. 맞나? 희망아. 우리 희망이에요. 소망이는 저기 소파에서 저기서 쳐다보고 있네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희망이 하나 더 먹자. 응? 아이고, 꼭 씹어 먹어야지. 꼭꼭꼭. <laughs> 아이고, 이제 육회 얼마 안 남았는데 하나만 더 줄게요. 자, 희망아, 육회. 냠냠냠냠. 아이고, 잘 먹네. 아빠도 한 입 먹고, 아빠도 한 입 먹고, 우리 희망이 하나 드릴게요. 자, 여기, 하나 집어서, 갑니다. 갑니다. 꼭꼭꼭 씹어 먹어야지. 아유, 잘했어요. 왜? 소망이 와. 우리 소망이. 소망이 일로 와. 우리 소망이도 왔네요. 소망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응? 소망이 일로 와. 일로 와. 소망이 일로 오세요.
아이고, 우리 소망이에요. 우리 소망이도 한 잔 먹을까? 응, 먹어. 오, 잠깐만요. 우리 소망이도 한 잔 먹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소망이도 잘 먹네. 아이고, 우리 소망이도 잘 먹네. 오. 아이고, 우리 소망이도 잘 먹네. 소망이 하나 더. 하나 더. 우리 소망이에요. 얘는 우리 희망이. 소망이 하나 더. 먹어, 소망아, 먹어. 먹어. 소망이 먹어. 소망이. 잘 먹었어요. 희망아. 지금까지 우리 희망이 소망이 육회 먹방이었습니다.